어? 우리 강타 아무도 안 들었네? 이거 이대로 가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, 충분히. 안 죽으면 후반에 충분히 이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는 뒤짐, 는 뒤짐. Bottom 우리 따고 있죠 지금? 야, 너가 때려. 어, 진짜였네 이거? <laughs> 가짜 아니었어? 나 그냥 그냥 궁으로 피찰러 한 건데. Bottom 따고 있죠? 좋아. 똑같은 지금 트런들이 달라요 지금. 야, 야, top 두 명 bottom 가라. 쟤네 바뀐 것도 모를 거예요. 얘네 바뀐 거 모를 거예요. 보통 눈치 못 채거든요. <laughs> A 같아. <laughs> 야, 이거 집공 개사기다. 집공 개십사기다. 다 보여. <laughs> 빠따 빠따. 예예예예 예, 이 새끼야 이거. <laughs> 어, 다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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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 새끼야 이 새끼 이거. 아, 걘가? 오케이. <laughs> 빠따. 어, 여기 사네. 아, 좋아. 바꾸니까 라인 바꾸니까 잘하네 이제. <laughs> 먹어 먹어 씹어 먹어. 터트리지 마라 이거. 터트리지 마라. 아이 씹새끼야 진짜. <laughs> 어, 저 트롤 새끼. 아, 트런들 다 똑같아. 야, 삼트런들 타워 한번 깨볼까 한번? <laughs> 잠깐만 잠깐만 뭐지? <laughs> 오! 야, 지금 남자가 기둥이 이렇게 많은데 이 자식아. 어딜 어딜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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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앙냠냠냠냠냠냠냠냠. 왕! 으악! 냠! 야, 끝났다 이 새끼들아. 끝났어. <laughs> 와, 불빠따 모드 재밌다. 와.